안녕하세요. 유픽입니다. 오늘 2월 2일 시장은 단순 조정이 아니라 리스크 회피가 급격하게 강화된 하루였습니다. 오늘 장 한 줄 요약. 지수 급락, 외국인 기관 동반 매도. 지금은 수익보다 계좌 방어가 먼저인 구간입니다. 코스피 마이너스 5%대 급락, 외국인 기관 강한 매도. 코스닥 마이너스 4%대 급락, 기관 매도 지속, 외국인 일부 순매수. 이런 날은 뭘 사야 하지가 아니라 어디가 끝까지 버티는지, 어디서 주도주가 무너졌는지 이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오늘 급락의 핵심 원인, 오늘 시장을 흔든 축은 명확하게 두 가지였습니다. 1. 반도체 대형 성장주 충격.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등 지수 중심 대형주 급락. 지수의 무게추가 무너지면서 시장 전체가 같이 밀림. 초보자 포인트. 대형주가 무너지면 중소형 테마주도 결국 같이 흔들립니다. 2. 원자재 이슈성 종목 급변. 고려아연 은 가격 급락 이슈로 변동성 확대. 원자재 연동 종목은 뉴스 한 줄에 급등 급락이 동시에 나올 수 있음. 오늘 돈이 움직임 방향. 급락장에서도 돈은 사라지지 않고 명분이 있는 곳으로 숨어들었습니다. A. 주주환원 저PBR 자산가치. 신도리코 주주환원 확대 자산가치 재조명. 하나금융지주, KB금융 싸다 배당 인식. 지수 흔들릴수록 가치 배당 환원 키워드가 방어 역할. 비방산 수출 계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천무 수출 계약 1.32조. 방산주는 공시계약이 있으면 급락장에서도 상대적 강세. C. AI 로봇, AI 교육 계약형. 아크릴 AI 교육 솔루션 공급 계약. 코넥 XR 젠 AI 면접 교육 콘텐츠 계약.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대표주 수급 관찰 대상. 테마주도 계약 매출 공시가 붙어야 살아남음. 오늘의 특징주 요약. 오늘은 명확하게 갈린 하루였습니다. 상승 종목 명분 확실. 덕양에너젠 IPO 초기 수급. 엔젠바이오 정밀진단 플랫폼 장기 계약. 삼일제약 신약 독점 판매 기대. 흥국 F&B 소비 트렌드 수혜. 하락 종목 이슈 시장 충격. 판타지오 소속 아티스트 이슈. 에코프로비엠 성장주 2차전지 변동성 확대. 반도체 대형주 미국발 충격 직격. 오늘 같은 장 초보자 대응 전략. 이 구간은 예측보다 대응입니다. 1. 추격 매수 금지. 2. 지지선 유지 여부 먼저 확인. 3. 현금 비중 의도적으로 확보. 4. 강한 테마 1 2개만 집중 관찰. 5. 매수는 항상 분할로.
내일 장 시나리오. 내일은 두 가지 가능성만 열어두면 됩니다. 시나리오 1. 추가 하락. 방어주 배당환원 계약형 종목만 상대적 강세. 시나리오 2. 기술적 반등. 반등이 나와도 확인 후 접근. 반도체는 단기 반등 가능성은 있으나 외국인 수급 멈춤 여부가 핵심. 내일의 관심주 라인업. 많이 말고 명분 있는 것만 봅니다. 방산, 퍼스텍 방산 순환 가능성, 한화시스템 방산 AI 레이더, 체크 지수 하락에도 종가 방어 여부, 배당 환원, 모토닉 고배당 공시, 제일기획 배당 정책 실적, 체크 매수 대기 물량이 쌓이는지, AI 바이오 계약형, 노타 AI 소프트웨어 계약, 메디아나 실적 공시 모멘텀, 체크 갭상승 추격보다는 눌림만 관찰. 정리하면 오늘 시장은 강한 종목만 남기고 나머지는 흔들어내는 장이었습니다. 내일은 방향 예측이 아니라 외국인 매도 멈춤 여부, 방산 배당 계약주가 끝까지 버티는지 이 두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오늘 같은 장일수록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돈이 남아있는 자리 같이 보겠습니다.